식사를 뭐 극도로 제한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암의 재발을 좀 줄이는 방법은 사실은 이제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
대장 조직에는 신경이 없어서 통증을 못 느낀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 말은 즉 대장암이 발생이 돼도 갈 때까지 갔을 때나
거의 대부분의 암들이 다 그렇죠.
아, 그런가요?
예, 증상이 대부분 초기 암들은 없고요.
아, 뭐 그런
폐, 간, 위암, 대장암 다 마찬가지고 좀 많이 진행돼서 이제 주변 장기를 전이했거나 이럴 때 되는 거고, 뭐 암 자체 특성이 그렇습니다. 좀 진행되기 전까지는 사실은 잘 못 듣고 넘어가는 경우, 그래서 건강검진이 있는 거죠. <laughs> 증상이 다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.
그렇죠. 참 무섭습니다. 암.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대장암이 오셔서 수술을 하시고 예후가 뭐 좋아지신 분들은 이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좀 얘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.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.
대장내시경 한 다음에 수술했는데도 인공항문을 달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. 장루라고 부르거든요. 이런 장루를 달고 계시는 환자분들에 대한 관리법까지 여기서 설명하기는 너무 동영상이 길 것 같고, 수술로 잘 끝나서 장루 없이 잘 끝나신 분들을 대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조기 대장암은 내시경 시술로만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내시경 시술로만 끝나는 경우에는 내시경 후에 추가적인 배변 기능 상실이나 배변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추가적으로 관리할 건 없고요. 장을 잘라낸 사람들, 대장암이 직장 쪽에 제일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low anterior resection이라고 해서 한글말로는 이제 저위 전방 절제술이라고 부르는데, 그거는 이제 직장 부위를 좀 잘라내기 때문에 여기 원래 직장이라는 것이 대변을 좀 보관하고 수분을 흡수해서 이제 대변을 정착시키는 공간인데, 그게 이제 없어지면 조금 묽은 변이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우측 반절제술이라고 해서 상행결장이나 오른쪽에 대장암이 있을 때 주로 하는 수술인데, 그거는 대장을 한 2분의 1 정도 잘라내기 때문에 변이 좀 묽게 나오거나 이제 그럴 수 있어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초기부터 너무 식이섬유를 많이 드시면 설사 때문에 너무 고생을 해요. 특히 대장암 수술하고 난 다음에 설사로 고생하시는 게 많거든요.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고, 식이섬유를 드실 때는 처음에는 좀 삶은 야채 같은 거 조금 드셨다가 이제 적응하면서 식이섬유를 늘리셔야지, 갑작스럽게 식이섬유를 확 늘리면 그것도 좀 설사나 이런 것들에 좀 불편감이 있을 수 있고요. 가스가 좀 많이 차는 음식들이 있어요. FODMAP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, 브로콜리라든지 아스파라거스, 마늘, 양파, 콩 이런 것들이 이제 장 안에서 가스를 좀 많이 만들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가 FODMAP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피하는 게 중요하고요. 암 수술했기 때문에 내가 이거 암 수술했으니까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 해서 식사를 뭐 극도로 제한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적절한 영양분 섭취를 해야 되고, 음식을 드실 때는 좀 천천히 꼭꼭 씹어서 적절한 시간에 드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. 말씀드렸다시피 대장을 잘라내신 분들은 변이 묽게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셔야 되고, 식이섬유나 이런 것들은 좀 천천히 늘려간다, 이런 방법이 좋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러면 다음으로 암의 재발을 줄이는 방법이 뭐 특별하게 있을지.
암의 재발을 좀 줄이는 방법은 적절한 운동과 체중 조절, 특히나 그 비만이 여러 가지 암들하고 이제 연관이 되어 있다는 논문들이 좀 많이 있고, 암의 재발과도 연관이 좀 되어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2012년도에 갑상선암을 수술하고 5년 지나서 2018년도에 림프절 전이가 있어가지고 수술을 다시 받았는데, 그 선배님이죠. 외과 교수님께 갔더니 이제 외과 교수님이 너 체중 관리를 좀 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, 그래서 재발한 거 아니냐는 말씀을 저한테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고 고칼로리라든지 고지방 음식을 피하고 건강한 음식들, 야채라든지 단백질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음식들을 드시고 운동을 좀 하는 게 중요하고요. 금주, 금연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